고요한 작은 마을 빵 굽는 냄새 속에 아침을 맞이하는 작은 마을 베들레헴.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아리엘이에요. 우리 집은 베들레헴에서 작은 여관을 하고 있어요. 어서 오세요. 일 인당 일 데나리온 소지품함입니다. 마구간 구비 아침마다 거울 제공됩니다. 너무 비싸요? 그럼 좋아요. 오늘의 특가 사십 퍼센트 할인 어때요? 예!
사세요.
어서오세요! 도개방, 유류방, 숙방, 크림빵 다 있어요!
아리엘! 아리엘! 내 친구 실리아예요.
너 그거 들었어? 예수라는 남자가 죽은 사람 살렸대.
진짜?
나사렛 사람 목수의 아들이래. 그리고 이건 좀 떠도는 소문인데 예수님이 사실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났대.
뭔데? 말해봐. 뭐? 우리 마을이잖아.
고요한 작은 마을 여기 베들레헴, 성문 밖에는 목자가 양을 치는 곳 베들레헴 에브라다.
라헬의 무덤이 있는 곳.
사사입사 내 고향
보아스와 루디아기 그리고 다윗의 땅
이
잠깐만, 실리야.
응? 왜?
베들레헴에서 태어났고 죽은 사람을 살린다. 이전에도 기적을 많이 일으켰지? 오, 진짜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인가?
내가 확인해보고 오면 되지.
네가 어떻게?
우리 가족 다음 주에 예루살렘에 가.
뭐? 너네 이사가?
아니, 그게 아니고 일주일만 가는 거야. 유월절 세려고. 그 예수라는 분이 예루살렘으로 오신다고 하니까 드디어 실물 영접할 수 있는 기회가 왔어. 운 좋으면 예수님이 죽은 사람 살리는 것도 볼 수 있겠지. 그럼요. 내가 간다.
아, 진짜 우리 가족은 여관한다고 어디 여행 한번 제대로 못 가보네.
아, 맞다! 그리고 이거 우리 아빠가 말해준 건데 너네 집 마구간에 그 오래된 구유 있잖아.
있지, 낡아서 부서져 가는 거.
그거 갖다 버리는 게 좋을 거래. 안녕!
아, 진짜 뭐냐고! 우리 아빠 참 특이해. 이런 오래된 구유는 갖다 버리거나 장작으로 뺏어 쓰면 되잖아. 왜 그렇게 소중하게 마구간 한쪽에다 놓고 있을까? 그것도 깨끗하게 청소해서. 하, 실리안에는 부럽다. 나도 유월절에 예루살렘 가고 싶다.
하바 나길라 하바 나길라 기뻐 하자 소리 높여 예루살렘의 왕이 오신다 그를 높여서 맞이하자.
호산나 호산나 가장 높은 곳에 빛나는 영광을 소리를 높여 찬양하라. 그는 구원자. 호산나 호산나 시온의 딸들아 두려워 말아라. 우리를 구하소서 이스라엘의 왕. 하바 나길라 하바 나길라 기뻐 하자 소리 높여 예루살렘의 왕이 오신다 그를 높여서 맞이하자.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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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주여.
아리엘한테 편지 써야지.
실리안테서 편지 왔네.
아리엘아, 아리엘아, 우리 가족은 지금 예루살렘에 와 있어. 여기 물가 진짜 비싸. 양 한 마리에 십오 데나리온이고 성전세가 오 세겔이야. 바가지 장난 아니야. 우리 가족도 여기서 장사 한번 해볼까?
하고 아빠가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어. 그리고 예수님 진짜 멋있다. 나귀를 타고 성전에 들어오시는데 막 후광이 비치는 것 같았어. 솔직히 군마를 타고 오는 걸 상상하긴 했는데 어, 그래도 괜찮았어. 그리고 오늘은 기적을 안 일으켰어. 대신에 바가지 장사하는 상인들 좌판을 다 엎어버렸어.
바가지 장사하는 상인들 좌판을 다 엎어버렸어? 으아, 대박!
그거 진짜 남아보기 아까운데. 아리엘, 아무래도 예수님이 로마를 쳐부수고 우리 유대를 독립시켜 주실 분 같아. 로마 군사랑 황제를 싹 다 없애버렸으면 좋겠다. 음, 생각만 해도 너무 기분 좋아. 잘 자.
답장! 실리야, 난 오늘도 평범한 하루를 보냈어. 라고 할 줄 알았지? 내가 오늘 뭘 발견했는지 알아? 우리 아빠 일기! 세상에 너 일기 쓰는 아빠 봤어? 난 처음 봐. 근데 거기에 진짜 진짜 재밌는 내용이 써 있는 것 같아. 아마 넌 상상도 못할걸? 이게 날짜를 보니까 한 삼십 년 전? 그쯤에 쓴 일기인가 봐.
놀라운 하루였다. 뭐라 해야 될까? 뜻밖의 선물? 아니, 감당하지 못할 행운? 아니, 어쩌면 내가 우리가 감당해야 할 또 다른 신, 신앙의 수난?
빈방 있습니까? 빈방 있습니까? 지금 제 아내가 곧 출산을 하려고 합니다.
아, 저희 역은 구십 호입니다. 지금 성수기라 일 인당 일 데나리온씩 받고요.
아니 왜 이렇게 비싸?
아, 선물입니다.
죄송합니다. 한 번만 봐주시면.
아, 그러시면 저기 세 블록만 더 가시면 다른 여가 있습니다.
가달라고 했어요.
아, 이게, 마구간이라도 괜찮으시겠습니까? 거기 그냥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이, 마음이 약해지네 이거. 아이, 애기는 어디에 눕혔으려나? 아유, 애기를 말 위에 눕혔어. 아유, 우리 아들도 지금 육 개월인데, 아이, 아기 쓰는 포대기라도 갖다 줘야 하나 이거.
뭐? 아들? 이 오빠 없는데?
우리 가족의 아픈 가족사야. 나랑 나이 차이 엄청 많이 나는 오빠가 있었는데 아기 때 죽었대. 오빠가 태어나던 해 헤롯왕이 이 근처 두 살 아래 모든 남자 아기들을 다 죽였대. 엄마 아빠는 아직도 그때 일을 말을 잘 안 하려고 해.
실례합니다.
아, 어서 오십시오. 저희 여관은 조식 포함입니다. 지금 성수기라서 일 인당 일 데나리온씩 받고요.
아니, 저희는 잠시 사람을 찾으러 왔습니다.
어이, 누구요?
유대인의 왕입니다. 저희가 동방에서부터 큰 별을 따라 이곳까지 왔거든요. 그런데 별이 이곳에서 멈추더군요.
혹시 이곳에 태어날 아기가 있습니까?
아, 이 유대인의 왕이요. 아, 그게 저희 저희 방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고요. 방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비싸서 그런 게 아니고요. 그냥 아무튼 저 마구간에 왜 마구간에 아기가 있을까요? 아기가 아기가 저기 아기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동방의 귀족들 아니야. 이거 어쩌나. 이 방을 업그레이드 시켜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실례합니다.
아이, 깜짝이야.
혹시 이곳에 말구유에 누인 아기가 있습니까?
아, 어떻게 하지? 아, 있어요. 있는데 그 제가 말구에 눕히라고 한 거 아니고요.
맞게 찾아왔군요. 감사합니다. 유대인의 왕? 무슨 마, 왕이 마구간에 태어나서 말구유에 누워있냐? 웃긴다 진짜.
목자님들의 말 기억하겠습니다. 이 아이의 이름을 지어야겠지요? 천사 가브리엘이 말해주었어요. 이 아이의 이름은 예수예요. 예수.
잠깐만. 삼십 년 전쯤에 베들레헴에서 태어났고 이름이 예수이며 유대인의 왕이라고? 지금 예루살렘에 계신 그 예수? 맞는 것 같은데. 그게 어떻게 가능해?
그 대단하고 위대하신 예수님이 우리 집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거였어. 근데 왕의 탄생치곤 좀 의외이긴 해.
말도 안 돼. 이건 내가 생각한 왕이 아니라고.
너무 다르지? 우린 도대체 뭘 기대했던 걸까? 내가 생각하는 메시아는 반짝이는 금빛 옷을 입은 분, 부드러운 비단, 화려한 궁전, 빛나는 모습으로 높은 곳에 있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욕심은, 우리의 기대는 다 버리고 말구유 속에 낮은 자리 반짝이는 별빛 속에 태어났네.
아리엘, 아리엘, 나 지금 믿을 수가 없어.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해. 빌라도가 사형 판결을 내렸대. 예수님 지금 십자가 지고 골고다 언덕 걸어가고 계셔. 왕이라면서. 왕이라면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욕심은 우리의 기대는 나사렛 예수는 끝났다. 그 십자가 높은 자리 반짝이는 별빛 속에 태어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셨대요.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은 다 이루었다. 테, 텔레스타이. 그거 우리 아빠가 손님들에게 돈 받고 나서 하는 말인데 이젠 더 받을 것이 없고 값을 다 치렀다. 너희의 죄값은 내가 다 치렀다. 내 피와 물과 생명을 냈으니 너희는 구원을 받으라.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가장 낮은 곳에서 태어나시고 가장 높은 곳에 올리신 우리의 왕. 예수님 이곳은 너무 추워요.
예수님 이곳은 너무 좁아요. 우리 왕이신데 왜 이곳을 택하셨나요?
인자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너희를 위해 나를 버려 모두 주고 목숨까지 주라 온 거야.
만왕의 왕, 오 영광의 왕, 오랫동안 기다려온 구주, 사랑의 왕, 오 평강의 왕, 우릴 구원할 왕, 찬양 영광.
그는 여자의 후손 인간으로 태어나신 주님, 번제할 어린 양. 천사들은 노래했네. 모두에게 들려질 소식을, 구주의 탄생을.
이만큼 사랑한다고 두 팔 벌려 십자가 높이 달리신 주 구원할 어린 양.
자기의 백성을 위해 골고다 언덕 택하신 나의 왕, 우리를 위한 그는 구유 속의
왕.
네, 우리 큰 박수로 우리 예수님께 영광 돌립시다. 할렐루야.